자, 얘는 두 동경이 일직선이 있고 방향이 반대. 만약에 이거 방향이 반대라는 표현이 없잖아? 경우의 수 두 개로 나눠서 풀어야 돼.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? 어, 왜 일직선이 있을 때 일치할 대로. 그지? 방향이 분명히 반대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얘는 두 각의 차이가, 동경이 이렇게 각 차이가 백팔십 도인 거지. 각의 차이가 파인 거죠. 맞아요? 그럼 둘이 빼줘. 팔 세타와 세타의 동경의 차는 칠 세타거든. 이게 바로 이엔 파이, 일반각으로 써야 되니까 더하기 파이가 되지. 맞습니까? 그러면 됐죠? 각의 차이가 파인 겁니다. 반대 방향에 있으니까. 그럼 세타라는 거는 칠분의 이엔 플러스 일의 파이. 자, 이렇게 좀 이쁘게 정리해볼게. 그럼 요 세타 값을 요 세타 범위 안에 대입하시오 이런 얘기죠. 그죠? 자, 그러면 칠분의 이엔 플러스 일의 파이, 얘가 바로 영과 파이 사이에 있고, 그 파이로 나누면 어, 칠분의 이엔 플러스 일이 영 초과 일 미만 이렇게 되죠. 그럼 굳이 이거 다 풀지 말고 n에 그냥 넣어보면 되지. 정수값을 영부터 넣으면 되겠네. 영. 그죠? 가능하죠? 일 가능하고 이 가능하고 삼은 안 되겠네요. 그죠? 어, 그러면 만족하는 세타 값은 한 번은 여기다가 영을 대입한 칠분의 파이고, 그지? 한 번은 여기다 일을 대입한 칠분의 삼 파이고, 한 번은 여기다 이 대입한 칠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. 이해합니까? 어, 합을 물어봤으니까. 자, 그러면 세타는 칠분의 구 파이가 되겠네요. 그지? 이해가 됐죠? 응.